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짜 긴급 속보 뉴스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 오후 이화종 회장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이 고법에서 기각됐다는 소식입니다. 전우 여러분 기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부 총질 그만하고 다 함께 힘을 합쳐서 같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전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다. 목표에 집중하자.
존경하는 이화종 회장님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바쁘신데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아니, 제가 가까이 있으면 자주 찾아뵐 텐데. <laughs> 여기, 어, 뭐, 제가 그, 박수천 회장, 뭐, 이용, 우용락 회장 요즘 뭐 그냥, 뭐, 큰 일 한 것처럼 난리가 쳐가지고, 이거, 박종길 뭐, 티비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좀, 그 복잡한 그 관계가 있어가지고, 저 우리 회장님한테 한번 그 좀 정의 규, 이제 진실 규명을 좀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게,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선 뭐 가-, 간단하게 전우들한테 인사 말씀부터 시작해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요새 얼마나 심란하고 복잡하십니까? 근데 지난주에 이 참전수당 가지고 설왕설래가 참 많았었는데, 전부 그 지난 그 회장님이셨던 우영락 회장님하고 박수천 전 뭐 그 회원분이 참 큰 일을 하셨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뭐 그분은 그분들 나름대로 훌륭한 일을 하시고 전우회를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것은 참 좋은 일이죠, 뭐 우리 서로. 근데 이제 조금 아쉬웠던 점은 공식적인 그 자리도 아니었고 또 무슨 주관적인 행사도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질의한 내용이 꼭 금방 어떻게 뭐 현실화되는 것처럼 이렇게 와전되니까 전우분들께서 굉장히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그냥 있는 그대로, 그래도 우리 중앙회에서는 현 집행부니까 집행부에서 하고 있는 일을 소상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예. 그렇죠. 네, 네.
예.
어떻게 지금 하고 계십니까?
우선 뭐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돼요.
네, 예.
지난주에 국정감사에서 그 정무위에서 윤상현 의원께서 참전수당에 대해서 질의를 했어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보훈처 장관님께서 마침 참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 제가 지난 구월 달에 우리 보훈처 장관님을 독대를 해서 우리 참전수당에 대해서 소상히 설명을 드렸고, 또 우리 단체 협력관님 같이 모시고 또 장관님께서 특별히 지시를 하셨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서 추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또 요번에 그게 그대로 국정감사에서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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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윤상현 의원께서 질의를 한 내용에 참전수당 그 배 인상에 관해서 그렇게 하시겠노라고 지금 완결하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네. 네네. 예. 예. 두 배 인상 그 문제는 확인되신 거 아닙니까? 지난, 지난번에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네, 확인이 됐고,
삼만 원 그거는 그냥 절차상의 명- 항목상이고, 예, 예.
그거는 이제 각 저 예산을 딸 때, 정부 예산을 딸 때 기재부에서 항목 넣어서 이렇게 발표하는 것이고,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지금 보훈처 장관님께서 굉장히 이 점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고, 그동안 우리 저 보훈 가족에 대해서 소홀히 대했다는 지난 정부나 또 이렇게 충분히 알고 계시니까 그 점에 대해서 이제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우리 전우분들.
그렇죠. 항목, 항목만 넣은 거고, 예. 예, 예. 네네. 네네. 예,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또 하나는 이게 오늘 이렇게 얘기됐다 해서 오늘 바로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나라의 살림이 있듯이 또 법이 있듯이 그거 순서가 남아 있는 거니까.
네네. 그렇죠. 아, 결국 협의는 뭐, 본, 저기, 저, 우리 월남전 참전자하고 막 최종 협의를 해야 되는 거지, 뭐, 개인하고 협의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글쎄 저는 뭐 충분히 장관님께 보고도 드렸고, 또 장관님도 케이스 승낙을 하셔서 지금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이미 기재부하고도 예산 문제 때문에 협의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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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뭐 콩먹듯이 서둘리지 <laughs> 마시고 좀 조금만 이제 우리 중앙을 믿고 기다려 주시면은 에, 충분히 이제 반영이 될 것이다.
예, 예. 예, 예. 네.
또 그렇게 에, 윤 대통령님께서도 우리들한테 약속한 바처럼 충분히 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고, 이미 내 공감대가 형성이 됐습니다.
네네. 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여당이나 야당이나 국회의원분들이 제가 계속 다녀봐도 이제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반론을 제기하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세요.
예. 예, 예. 네네. 그러시죠.
네, 그러니까 우리 저 전우 여러분 너무 성급히 생각하지 마시고 중앙에서 차분차분히 예, 밀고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좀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에 뭐, 예. 예. 네네. 음. 예, 예. 예, 그런데 이번에 그 박수천 우영락 그 회장 그 나와가지고 십만 원 올려준다고 그랬다 그래요. 제가 실망을 하고 저는 또 많이 실망을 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 아, 뭐 십만 원 크게 성공했다 뭐 이러는데 그 바- 저 문재인 대통령 첫 해는 팔만 원 올려줬거든요.
그런 건 터무니없는 소리예요. 저는 듣도 보도 못했고, 글쎄 그런 건 저 처음 들어보고, 뭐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보훈처 장관님이나 또 국회의원 어느 분들하고 저는 그런 내용을 한 적은 없어요.
예, 십만 원 올려준다는 말 처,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두 배 인상 그대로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는
삼십오만 원 그 인상 관계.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약속을 했으니까 어, 보훈처 장관님께서도 그 국정 그 감사 때 어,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그런 그 왜곡된 얘기는 좀 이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그, 그걸로 진행을 해야죠. 예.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말이죠. 아니, 뜬금없이 뭐 십만 원 인상이 나와가지고 저도, 예, 예.
<laughs> 너무 거기에 그 저 염두에 안 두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예.
모든 일은 중앙에서 이렇게 좀 절차에 따라서 심도 있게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 앞으로 저 우리 박우영 대표님께서도 그런 걸 좀 감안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보도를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laughs> 예, 예. 예, 예. 예.
음.
아까 저기 여기 어제 온 뭐 보훈처 협력관, 협력관하고 제가 이제 식사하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예.
그 뭐 십만 원을 올려준다는 얘기가 그 무슨, 무슨 소리냐. 그래도 자기도 처음 듣는 얘기고, 예, 그 십만 원 올려주면 뭐 문재인 뭐 대통령도 첫 해 팔만 원 올려줬는데 말이야.
아, 그러면요.
그거나 뭐 다를 게, 그냥 주고 욕먹을 짓 하지 말라고.
네.
그 말도 안 되는 십만 원 가지고 말이야. 내가 했니, 네가 했니, 뭐 지금 뭐 생쇼를 해샀는데, 그, 그게 뭐 대통령께서도 좀 뭔가 잘못 뭐 들으신 것 같다고. 아니면은 뭐 잘못됐든지 잘못 전달됐든지 한 거지. 삼십오만 원 올려주고, 그 두 배 했으면 삼십오만 원이지 뭐 십만 원이냐. 그리고 두 배 삼십오만 원 올려주고 매년 십만 원씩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우리 전우들이 뭐 반분이라도 풀릴 거다. 십만 원 올려줬다 욕 태백이로 먹을 거다. 내가 그랬거든요.
예.
그랬더니 알, 알, 알겠다고 그렇게 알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글쎄, 그게 어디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지만, 지난주에 뭐, 그, 몇몇 분들이 선거 후에 이제 그 인사 차원에서 아마 그 대통령실에서 한 백여 분이 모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에, 거기 가서 뭐 어떤 얘기가 어떻게 와전됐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렇게 그 공식적인 자리가 아니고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주고받은 내용을 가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laughs> 그러니까 말이죠. 예, 예. 예, 예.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앞으로 거론이 안 됐으면 하는 게 제 중앙회 차원에서 바람입니다.
예. 예, 예. 괜히, 아니, 대통령께서 십만 원 준다 했다니까. 일단 준다는 말이 나온 거는 반가운 얘기인데, 금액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 우리 뭐, 그럼 우, 우 회장께서 말이지, 질문이 있습니다 해가지고 말이지, 뭐, 배로 했다는, 준다는데 말이지, 그, 뭐, 십만 원씩 주면 그거, 배가 됩니까? 하고 좀 따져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내가 조금 방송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 그게 대해서는 좀 영 실망이 큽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 회장님께서 좀 해결해 주십시오, 그거는.
아, 그게 그런 거는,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너무, 예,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예, 우리가 처음서부터 약속한 대로 중앙에서도 이렇게 밀고 나가고 있으니까 거기에 너무 저 염두에 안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전우들한테 확실하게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네, 예. 네. 예, 예.
그리고 외부에서 그렇게 떠도는 얘기를 진실인 양 그렇게 왜곡하면은 좀 곤란해요.
예, 예, 예. 네, 예. 음, 맞습니다.
여기서 일하는 것도 그렇고 또 보훈처에서 보는 시각이나 국회의원분들이 그렇게 여야가 노력을 해서 제가 밤낮으로 뛰어다니면서 조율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이상한 소리가 가끔 툭툭 튀어나오면은 그게 참 곤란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좀 그런 것 좀 자제 좀 해주세요.
예, 예.
그게 네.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저 보훈처하고 우리 월참하고 이렇게 협의를 해가 최종 협의가 돼, 합의가 돼야 그게 발표가 돼야 되는데, 뭐 어느 개인이 뭐 개인적인 사적인 자리에서 뭐 이렇게 지나가는 환담, 한담한 얘기를 말이지 뭐 확정된 결정된 것처럼 이야기하면은 우리 전우들이 그 뭐 야간에 긴급 방송을 하고 뭐 난리를 치는데 <laughs> 우리 전우들이 상당히 그, 예, 실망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게 예.
처음엔 이 조, 자, 좋은 건가 하다가 나중에 뭐 전체 갈수록 실망이 더 커져가지고 이 뭔 소리냐고 말 난리를 치던데, 어, 뭐 회장, 회장님께서 잘 최종적으로 확인해가지고 언제 한번 제가 방송으로 좀 확실하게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글쎄요, 제가 앞으로는 그 진행되는 사항을 수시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때그때에 좀 회원들한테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네네. 네네. 네, 예.
그리고 너무
알겠습니다. 그 회장, 회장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를 다 귀, 귀담아 들으셔야지, 뭐 이 사람 저 사람 하는 말 듣고 이- 여기 혹 저기 혹 하면은 결국 우리 전우들이 그 뭐 이렇게 헷갈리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회장님께서 가끔 저를 불러서 인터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리 전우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고, 음, 예, 예,
그리고 뭐 이왕 얘기 나온 김에 에, 지난번에 국방소위원회에서 우리 월남 참전자 군인에 대한 특별보상법에 대해서 또 전투수당 진실규명법에 대해서 지금 몇 가지가 지금 이제 그 국감 때문에 중지가 되고, 에, 제가 어, 몇 번을 찾아다녔고 국회의원 그 소속 의원분들을 국방 소속 의원들을 찾아뵈서 에, 국감이 끝나고 십일월 오일서부터 한 십오일 사이에 좀 한번 소위원회가 열릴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아, 예. 네, 예. 아, 예, 예. 네네. 네, 예. 네, 예.
그럼 거기서 신중히 다뤄주신다고 약조를 다 했으니까, 여야 의원님들께서 약조를 했으니까 좀 조금만 좀 중앙위를 믿고 기다려 주세요.
네, 예. 아, 예, 예, 예. 예, 예. 네네. 예, <laughs> 예, 예.
그러면은 제가 그동안 이 년 동안 열심히 뛰어다녀서 그동안에 그 여야 국회의원분들이 이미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됐어요.
네네. 네, 예. 네, 예. 네네.
그러니까 너무 조급히 생각하지 마시고 중앙에서 하는 일을 좀 믿고 좀 기다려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전투수당에 대한 거는 뭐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얘기 하지만 하여튼 급여 뭐 못, 못 받은 부분 이런 거 진상 규명하는 법 하나 하고요.
예.
그 다음에 보상특별법 두 가지잖아요.
예, 예, 예.
보상특별법은 저 천이백육십일만 원, 이십오만 원.
음.
이거는 이제 그 대통령 대선 공약하고는 별도죠.
그럼요, 별도죠.
예, 대선 공약하고 자꾸 이걸 연결을 해가지고 헷갈리는데, 이거 이십오만 원 대선 공약 완전히 그 저 대선 공약하고는 바-, 별도라는 걸 전우들한테 말씀을 좀 할, 확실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별도. 아니, 아니, 아니. 별도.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지금 참전수당에 대해서는 그거는 대통령님께서 그 공약하신 내용을 가지고 보훈처에서 예, 참전유공자 예우법에 의해서 하는 것이고, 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 전투수당 진상 진실 규명하고 그다음에 월남 참전 군인의 그 특별보상법에 대해서는 별도로 추진하고 있는 것이고, 그게 작년서부터 이렇게 추진을 해서 지금 이제 국방소위원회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그 소위원회에서 이제 요번에 그거를 다뤄준다.
네. 네네. 그렇죠. 그건 참전 유공자법으로 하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보상특별법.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네. 네, 예. 음. 네네.
그래서 꼭 통과가 될 수 있도록 지금 발에 땀 나도록 뛰어다니고 <laughs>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리고 뭐 이번에 오월 이십구일 날 해외 파병의 날 지정된 거 말이죠.
아, 예, 예, 예.
예, 이런 것도 큰 성과인데, 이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런 매, 십 년, 십여 년 동안 안 되던 일을 이번에 서-, 하게 결론을 보게 되는지 한 말씀 말씀주시죠.
네. 아, 그게 그렇습니다. 그, 그거 가지고 굉장히 뭐 말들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제 회장이 되고 나서 우리 파병의 날을 정해야 될 거 아니냐 해서 심도 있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미 이천십육 년도에 해외 파병 용사의 날이라고 법안이 통과가 된 게 있었어요.
예, 예. <laughs> 네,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있는데 날짜를 정하지 못하고 국무회의 통과를 못 시킨 이유가 각 단체마다 그 날짜가 전부 상반돼 있었습니다.
아, 예, 예. 그럼 고엽제에서 강력히 반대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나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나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나 각자 주장하는 날짜들이 다 틀려서 그 한 칠, 팔 년 동안 이게 사장돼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때는 뭐 월참이 뭐 그냥 그 끝발이 없어가지고 말도 못 꺼냈었다 아닙니까?
그래서 뭐 어떻든 간에 뭐 과거 얘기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어떻든 간에 각 단체끼리 그 관계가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협상도 되지도 않았는데, 제가 회장이 된 후에 아, 이거는 빨리 완결을 지어야 되겠다 해서 우리 존경하는 그 대한민국 고엽제 회장단하고 또 대한민국 무공수훈자 회장단하고 몇 번을 만나서 날짜 조율을 한 끝에 그게 이제 서로 합의가 됐는데, 에, 지난 상반기 때 그 행안위원장이었던 서영교 위원장님이 계실 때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아하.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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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년에 계실 때 그 문제 가지고 합의를 해와라.
아, 아하.
삼 단체가, 보훈단체가 합의를 안 해와서 이거는 못 된다.
예. 합의가 안 되잖아요, 원래.
예, 그 합의가 그동안 안 됐었어요.
예, 예.
제가 좀 뛰어다니면서 뭐 제 노력의 대가라고 볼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어, 우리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회장님이나 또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회장님께서 익히 오월 이십구일이 그 유엔 참전의 날을 기해서 또 외교 문제도 그렇고 복합적으로 해서 그날로 서로 협의를 했던 사항이에요.
네, 네. 아이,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네, 예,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 협의된 사항을 행안위원장이었던 그 서영교 위원장님한테 쫓아가서 우리 삼 단체가 합의를 했다라고 해서 그걸 확인을 한 다음에 그 행안위원장님이 진행을 해서 그 차관회의도 올라가서 됐고 관보에도 게재가 됐고 요번에 국무회의도 결정이 나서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아하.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엄청 큰 일입니다, 이거.
아, 그러면요, 이제 내년, 네, 그건 뭐, 내년 오월 이십구일 날은 이제 정부 행사로 뭐 국무총리나
십 년 만에 된, 된 얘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있었으면 우리가 월참이 훨씬 지금까지, 예, 예.
대통령께서 이제 이 행사를 주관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우리 이제 역사의 길이 빛날 위대한 날이 될 것이고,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참 이 우리 파병 용사의 날이 정해진 자체는 오십팔 년 만에 처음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음. 아이고, 큰 일인데요. 예. 음. 예. 오십팔 년 만에 진짜 정말 그 어렵게 이런 건데, 그, 예.
이제 이게 하나하나 작은 거지만 이런 대접을 받는 게 우리 명예와 권리를 찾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네. 예. 예. 예, 예. 예. 그, 그만큼 우리 월남전 참전자의 위상이 보훈단체에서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거는 곧 우리 이화종 회장님이 계심으로 해서 더 가능하지 않았느냐.
아이, 뭐 여러 저 훌륭하신 회원분들이나 우리 임원진들이 다 고생하고 회원분들이 이렇게 예, 단합이 돼가지고 그 힘이 배가가 된 것이지 제 개인이 뭐 이렇게 했다고 보기에는 좀 과찬이십니다.
<laughs> 예. 아, 예. 아, 추진력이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예.
<laughs>
하여튼 뭐, 너무 그 큰 일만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뭐, 뭐 여러 가지 욕, 욕도 많이 먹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정말 그 참고 좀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많이 좀 희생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 제가 이왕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니까 한 가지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전우들한테 한 말씀 해 주십시오.
네.
예.
제가 좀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아, 그렇죠. 사람은 뭐. 예.
또 주위에 훌륭하신 전우분들이 많은데 앞으로 좀 이렇게 좀 부족한 점이 있으면은 이게 좀 다독여 주시고 좀 이렇게 좀 힘을 배가시켜 주시면은 제가 약속한 대로 우리 삼십이만의 심부름꾼이 되겠다고 약속한 대로 열심히 노력해서 제가 우리 명예와 권리를 찾는데 시종일관 앞장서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네네. 네네. 아이고, 예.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